천오백구십칠 번입니다. 얘들아, 봐라. 항상 내가 강조하던 거야. 오늘도 강조했고 지난 시간에도 강조했고 되게 많이 강조하는 거야. 시그마를 했어. 어떤 괄호라는 이 대상을 시그마를 했어. 근데 n에 대한 이 차식이 나왔어. 맞지? 그러면 이 대상은 무슨 수열이라는 거야? 등차 수열. 맞지? 한 번, 한 번 더 써준다. 자, 시그마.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가 n에 대한 이 차식이야. 에이엔 제곱 더하기 비엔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는 얘의 n번째 항이 일반항인 거라고. 이거 자, 이, 이거 자체가 등차, 그 등차 수열인 거야. 등차 수열의 합을 나타낸 거잖아. 맞지? 그래서 여기 n 넣은 n번째 항 에이엔이, 에이엔이 누구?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 돼야 된다고. 그래서 이걸 고치는 방법이 이분의 이분의 d자리잖아. 이분의 d. 어, n제곱 어쩌고 저쩌고라 해가지고 등차수의 일반항을 빨리 쓰는 방법을 니네한테 충분히 가르쳐줬다 이거지. 맞지? 자, 그러면 이, 얘는 문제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괄호 안에 대상이 누구냐면 케이에이케이 마이너스 육 케이 제곱 더하기 이인 거야. 얘가 삼 엔 제곱 누구로 쓴다? 이분의 육 엔 제곱 더하기 오 엔으로 쓸 거라고. 얘가 누가 될 애니까? D가 될 애니까. 맞지? 이분의 D, 디엔 제곱이잖아. 얘가 D가 될 애니까. 그리고 이 어떤 수열의 첫 번째 항은 여기다 일 넣으면 얼마? 초항은 얼마가 된다? 팔이 될 친구인 거야. 일 넣으면 팔이잖아. 일 넣으면 팔. 맞지? 그럼 할게. 누구? 얘의 n번째 항이 얘의 n번째 항은 k에다가 다 n을 집어 n, an 마이너스 육 엔 제곱 더하기 이라는 이 수열은 첫 번째 항이 팔이고 공차가 육인 등차 수열이라는 거야. 육 엔 플러스 이 되겠네. 이 날아갔고 n, an은 육 엔 제곱 플러스 육 엔이니까 에이엔이 얼마란 소리야? 육 엔 플러스 육이라는 소린 거야.
이제 이 에이엔을 일부터 십까지 하래. 육 묶어내고 n 플러스 일. 육 곱하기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 더하기 십 되겠네, 맞지? 그럼 육 곱하기 이거 얼마야? 오십오, 육십오 됩니까? 그러면 육, 오, 삼십, 육, 육에 삼십육, 삼백구십 이렇게 나옵니다. 항상 항상 머릿속에 잘 기억해. 항상 상수항이 없이 상수항이 없는 n에 관한 이 차식은 맞지? 등차수열의 합을 나타내는 애라고. 그걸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쉽게 빨리 푼다고.